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유호경입니다. 현재는 뭐랄까, 이 책이 이해보다는 오해가 더 많다고 할까? 그런 면에서 한 번 더 정리한다는 의미로 더 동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먼저는 뭐 화질이 안 좋아갖고 이번엔 저 다른 방식으로요. 한번 할게요. 이 책의 출발점은 어린아이와 같이 어떤 그 세상에 처음 나왔을 때 어떻게 사람이 어떤 실제의 세계로부터 생각을 만들어내는가로부터 출발한다고 볼 수 있어요. 예를 들면은 어린아이가 많은 사람들을 보면은 이렇게 머릿속으로 정리를 해서 위에는 사람의 머리가 있고 손발이 있다라고 정리를 할 거 아니에요? 한 명, 두 명, 세 명 보다 보면은. 예. 이렇게 하다 보면은 머릿속에 완전히 대칭인 사람의 모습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론이고 가상이에요. 머릿속으로 만들어진 것. 어린아이라 그래서 이론을 못 만드는 게 아니고 생각하면은 이론이 되는 거예요. 실제하고 다르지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림을 그린다는 거죠. 근데 이 그림의 특징이 뭐냐? 대칭으로 그린다는 거예요. 예? 머릿속으로 좌우가 똑같은 사람을 머릿속으로 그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릴 때 해봤기 때문에 이걸 이해할 거 아니죠? 그렇지만 세상에 대칭인 사람이 있냐 이거예요. 없다는 거죠. 예. 이게 뭐냐? 가상이고 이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세상에 말하자면 자꾸 보면서 세상을 보면서 어떤 세상의 본질을 자꾸 찾으려고 하는 게 사람의 본성이에요. 예. 이게 또 그래서 뭐 자꾸 이제 그런 본성이 쌓이다 보면은 예, 뭐랄까 그 본질이라는 게 생기고 막 본질이라고 하는 그런 모양을 찾으려고 하죠. 사람의 본질을 이런 식으로 그린다는 거예요. 그럼 고양이의 본질은 뭐냐, 개의 본질은 뭐냐 이렇게 따져서 머릿속에 이미지를 갖게 되면은 나중에 처음 보는 개도 이게 개인 줄 알고 처음 보는 고양이도 고양이인 줄 안다. 이건 뭐냐? 머릿속에 가상의 이미지가 있는 거죠. 예. 그걸 못한다 그러면 그거는 바보죠. 정상적인 사람이면은 10번, 20번 보면은 고양이하고 개를 구분하고 그 다음에 처음 보는 개를 이게 개라고 말하자면 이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이러한 실제하고는 다른 가상의 세계를 만들어가는 게 사람이다. 이게 이제 이 책의 출발점이에요. 예.
그러면은 이제 이게 언제나 제가 얘기를 시작할 때는 이렇게 가운데 선을 쫙 긋고 밑에는 실제, 위에는 가상 이런 구도를 많이 그리는데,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번개가 이제 번쩍번쩍하는 치는 그런 현상을 보게 되면은 우리는 이렇게 그때는 지식이 많이 발전되지 못했으니까 느낌으로 이제 말하자면 뭔가 이렇게 배후에 저 하늘에 뭐가 어떤 그런 존재가 있나 보다. 귀신인지 아니면 뭐 어떤 신인지 그런 것처럼 생각을 가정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야 또 뭐 나름대로 또 그 세계에서는 또 설명을 하니까. 근데 이제 지식이 발전하다 보니까 그 번개라는 거는 뭐 요렇게 뭐 전기가 치는 거하고 같은 거다. 그래서 이렇게 정전기 같은 현상이다라고 이제 이렇게 설명이 되고, 지금은 이제 그렇게 보통 사람들이 다 이렇게 거의 이해를 하고 있죠. 그러면 결국은 뭐냐? 느낌에서 과학으로 가상세계에 있는 어떤 그런 지식이 말하자면 자꾸 다듬어진다는 거예요. 예? 근데 요게 이제 말하자면 가상세계가 이제 말하자면 발전하는 과정으로 이제 이게 두 가지 옛날에 신과 같은 어떤 그런 세계로부터 과학적인 지식으로 넘어가는 단계를 또 하나의 어떤 그런 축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면 어떤 그 얘기를 한번 조금 더 해본다 그러면 우리가 하룻강아지라는 걸 이해하잖아요. 하룻강아지의 뜻이 뭐냐? 결국은 세상을 정리한 생각이 없다는 뜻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각을 키우고 가상세계에 대한 어떤 그런 가상세계라는 건 정리된 생각을 얘기하는 거니까. 그래서 어떤 게 위험한지를 세상을 정리하고, 그 다음에 적은 뭔지, 그리고 나한테 득이 되는 어미나 그 다음에 친구는 뭐고 나의 보호자가 뭔지를 알아가는 거. 그렇게 해서 결국은 말하자면 고양이하고는 친구가 될 수 있지만은 뭐 호랑이 새끼하고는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거를 느껴 말하자면 정리를 하는 거죠. 가상세계가 정리가 되는 거죠. 생각이 정리가 된다는 뜻으로. 그것이 없으면 하룻강아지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의 하룻강아지 범모르서 온다, 모르는 걸 모른다는 얘기가 또 이런 얘기고. 그래서 결국은 그게 훈련이 되고 뭔가 뭐야 정리가 된 강아지라면 어떤 이런 문명사회에서도 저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뜻으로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어떤 그래 우리가 이제 실제 세계하고 가상 세계를 좀 더 이렇게 체계화해 나가는 과정을 한번 좀 살펴보면은 사과 하나 있고 배가 하나 있다. 그러면 무엇이 두 개냐라고 얘기했을 때 뭐 사과 두 개, 뭐 배 두 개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결국은 뭐냐? 과일 두 개다. 그럼 과일이란 말은 뭐냐? 근데 과일이란 물건은 없다는 거예요. 사과나 배의 어떤 그런 공통점을 뽑아서 이거를 과일이라고 칭하고 이제 우리는 상식적으로 그 이해를 하도 이제 당연한 거로 받다 보니까 이런 현상 자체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이렇게 말하자면 생각을 안 해봤는데 이것이 이제 말하자면 가상세계를 만들고 이렇게 성숙시켜 나가는 그런 방법이에요. 이게 말하자면 그 과일이라는 거는 가상세계의 개념이고 추상화의 결과예요. 추상화라는 거는 어떤 앞에 보이는 물건의 공통점을 뽑아서 새로운 어떤 그런 공통점을 뽑아내는 거를 추상이라고 해요. 그래서 한 번 더 보면은 이렇게 우리가 이제 에너지를 하는 입장이니까 열이 1줄이다. 그 다음에 전기가 1줄이다 하면은 그럼 무엇이 2줄이냐? 열이 2가 아니고 전기가 2가 아니잖아요. 그럼 뭐냐? 에너지라는 거예요. 에너지는 말하자면 세상에 아까 과일이 세상 과일이라는 어떤 그런 물건이 없는 것처럼 에너지라는 건 하나의 어떤 그러니까 가상적인 개념이라고요. 열과 전기라고 하는 그런 현상 속에서 뭔가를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추출해내고 그걸 에너지라고 칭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한 단계 올라가면은 결국 지금 단계에서는 에너지도 또 질량하고 에너지를 또 하나로 이렇게 말하자면 묶는 MC 스퀘어라는 이거 그 질량이 있는 물건이 에너지가 된다는 식까지 지금은 뭐 상식화되고 이게 이제 결국은 원자폭탄이나 원자력의 뭐 기본식이 돼 있죠. 이건 뭐 현재 문명의 어떤 뭐랄까 거의 기초식이 돼 있으니까 이런 것처럼 그 뭐야 어떤 E는 MC 제곱 같은 경우는 뭐야 물질, 질량하고 에너지의 어떤 공통점을 뽑아서 막 이꼬를 시킨 거니까 우리의 상식하고는 사실 거의 안 맞을 정도로 거의 새로운 개념이다. 근데 지금은 뭐 현대에서는 상식화됐지만은 그 20세기 초에는 뭐 거의 이해하기 힘들었던 거. 그렇지만 실험적으로도 그리고 지금 기술적으로도 뭐 활용하고 있는 단계니까 그리고 이제 시공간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시공간을 하나로 본다는 것 자체가 지금 우리 감각으로도 참 보기 생각하기 힘든데, 이렇게 어떤 뭐랄까 시간과 공간의 공통점을 뽑아내갖고 그걸 하나의 식으로 만들어서 두 개의 어떤 그런 관계를 만들어지는 단계까지 갔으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의 상식이나 아니면 세밀한 감각으로 따라가기 어려운 정도의 어떤 가상세계를 지금은 말하자면 가지고 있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러면 이제 실제 세계하고 가상세계는 거의 이제 여러 가지 이론들을 우리가 지식적인 체계로 갖고 있잖아요. 이건 이제 학문이죠. 물론 이제 물리학이든 뭐 생물학이든 아니면 뭐 경제학 여러 가지 학문들이 있죠. 그리고 인류학 같은 경우는 신화 같은 것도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어떤 그런 지식 체계로도 갖고 있기도 하고. 근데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실제 어떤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은 여기서 이제 에너지에 대한 얘기니까 그 에너지 얘기를 중심으로 해서 한번 요게 지식체계가 어떻게 말하자면 작동을 하는지를 한번 조금 한번 보자고요. 예, 그러면은 전기 전하량이 플러스 마이너스의 전하량이 있다면은 에너지 현상이 생기게 돼 있어요. 예. 물론 이게 이제 질량이라고 하면은 중력장이 생길 것이고, 그건 이제 중력 에너지에 대한 어떤 기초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게 이론적인 대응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제 머릿속으로 생각한단 말이에요. 먼저 배운 것하고. 근데 배운 것 속에서 계산하는 방식을 뽑아내 갖고 플러스 값이 얼마고 마이너스 값이 얼마고 거리가 얼마면은 에너지 값이 얼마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그런 저걸 뽑아낼 수가 있죠. 계산식을. 예, 그래서 결국은 이 지식적인 체계하고 그다음에 현재 현상에 나타나는 것들하고 조합시켜서 에너지를 판단하는 능력을 지식 체계를 내가 소화함으로써 그런 능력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말하자면 가상세계의 어떤 뭐랄까 작동이고, 칸트는 이거를 초월세계라고 얘기해서 초월 철학에서 이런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 그림이 결국은 현대 과학 문명의 기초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그림이 200년 전에 우리한테 던져졌는데 우리가 이거를 말하자면 그리지 못한다는 것 자체는 참으로 이게 뭐야, 어떻게 보면은 그 인류의 정신사의 메인으로부터 소외돼 있다, 멀어져 있다, 이런 감을 참 우리가 떨치기가 힘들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껍데기만 만지고 있다라는 그런 제가 그런 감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결국은 이러한 현재 어떤 그런 가상세계가 돌아가는 움직임을 보면은 사람이 있을 때 여러 가지 가상세계를 갖고 있어요, 지금은. 뭐 이건 이제 다 각자가 다 사이버 세계의 뭐 문제이기도 하고 컴퓨터 내의 가상세계를 만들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에너지를 계산하는 가상세계도 있죠. 근데 물론 이거를 깊이 공부하지 못하면은 따라가기 어려울 정도로 아주 정밀한 계산을 하고 있어요. 저도 간단한 식만 따라가지 깊이 있게 여러 가지 아주 하는 거에 대해서는 한계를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은행 같은 경우도 은행 계좌를 가상으로 만들고 이자도 막 자동으로 계산하는 어떤 그런 것들. 그러면 이 지식체계하고 그러니까 복리 계산하는 어떤 지식체가 있었겠죠. 그것으로부터 이러한 가상세계를 구성을 했을 거고. 그리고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이제 느낌이 이제 신화 같은데 굉장히 쉽게 우리가 공감을 하니까 그런 세계를 갖고 와서 게임을 구성하고 거기다 아이디를 만들고 거기에 푹 빠지기도 하고, 예? 그 다음에 또 카카오톡 같은 거나 이런 SNS 같은 경우도 문자로 중심이 되지만 요새 문자와 뭐 동영상도 올라오고 하지만은 그 어떤 아주 역동적인 가상세계를 만들고 있고 아주 뭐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죠. 지금 제가 이 얘기 말씀드리는 건 뭐 하냐면 이러한 어떤 에너지를 중심으로 해서 이런 가상세계를 설명하지만 이 하나의 예가 중요한 게 아니고 모든 것들이 이런 실제 세계와 가상세계의 어떤 그런 조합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이거를 말하자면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거예요. 예. 말하자면 음양에 대해서 설명을 한다. 물과 불을 가지고 설명하고 남녀 아니면 해와 달 갖고 설명을 하지만은 해와 달 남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세상이 음과 양의 원리로 이루어졌다는 그 원리를 깨닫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런 실제와 가상세계의 어떤 그런 조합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이러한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게 에너지 인문학의 말하자면 그 뼈대예요. 예. 자, 그래서 결국은 이러한 사이버 세계가 작동됐다. 예, 여기까지 오늘 말씀을 드릴게요.